여러분, 은퇴 후의 삶 상상해 보셨나요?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에 대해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실 텐데요. 하지만 현명한 투자만으로도 우리의 노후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왜 투자가 필수일까요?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 우리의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들어야 합니다. 특히 장기 투자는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게 해주죠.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투자한다면 시간이 흐를수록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투자하느냐입니다. 같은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하더라도 어떤 상품을 어떤 계좌에서 담느냐에 따라 최종 수익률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특히 세금을 아끼는 전략이 핵심인데요. 예를 들어 해외 직접 투자 대신 국내 상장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연금저축이나 아이에스에이 계좌와 같은 절세 계좌에 담는 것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. 이 방법은 세금 측면에서 압도적인 장점을 제공합니다. 해외 직투와 비교했을 때 국내 상장 나스닥 백 이티에프는 과세 이연 혜택을 통해 미리 낼 세금으로 계속 재투자할 수 있고 연금을 개시할 때 낮은 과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연말정산 시 세액 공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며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는 비과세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세금을 절약하고 그 돈을 다시 투자하면 복리 효과가 극대화되어 장기적으로는 수억 원의 세후 수익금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월 백만 원씩 이십 년간 투자했을 때 세후 수익금이 일억 칠천만 원 차이 날 수도 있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. 결국 노후 준비는 지금 시작하는 꾸준함과 현명한 투자 전략에 달려 있습니다. 망설이지 말고 오늘부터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투자를 시작해보세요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